테슬라의 컴팩트 세단 모델 3가 미국에서 500km의 주행거리 인증을 받았다. 이는 현재 미국에서 시판 중인 전기차 중 모델 S에 이어 두 번째로 긴 주행거리다. UKML다. 이에 따라 환산할 경우 모델 3을 미국에서 시판되는 신차 평균 대비 5년간 약 4,500달러 한화 약 490만 원을 아낄 수 있다. 이번 주행거리 인증은 모델 3의 두 가지 트림 중 주행거리 연장 버전을 기준으로 측정됐다. 해당 모델의 북미 판매 가격은 44,000달러 한화 약 4,780만 원부터 시작한다. 주행거리가 220마일 약 354km인 스탠더드 모델은 35,000달러 한화 약 3,800만 원부터 시작되지만 내년부터나 생산이 시작된다. 두 모델 모두 아직까지 고객 인도는 시작되지 않았다. 모델 3은 많은 기대에도 불구하고 생산량이 극도로 제한되고 있다. 전 세계에서 약 50만 명이 사전 예약을 받았지만 현재 하루 평균 3대꼴로 생산되고 있다. 테슬라는 내년 3월까지 모델 3의 생산량을 월 3만 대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고 밝혔지만 실현될지는 미지수다.